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양말씀침례교회에서 나온 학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님께서 저희를 위해 행하신 일에 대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몇 년 전, 전 지진이란 자연재해를 겪으면서 죽음이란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내가 죽으면 어디로 갈지, 또 저희 가족은 어디로 갈지 두려움과 의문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희 아버지께서 저에게 성경 말씀을 읽어주셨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요, 이것 뒤에는 심판이 있나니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죽음은 정해졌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건강하고 돈이 많고 많이 배워도 한 번은 죽는다는 것입니다. 또 죽음 뒤에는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의 하나님께서 왜 죽음을 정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죄 때문입니다. 성경 기록에 죄의 삯은 사망이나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였느니라. 네, 바로 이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사고나 질병, 수명 등으로 죽는다고 하지만 성경에서 죽음의 원인이 바로 죄의 대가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부모님께 말을 함부로 하고 거짓말을 하며 불순종하며 살았습니다. 성경 기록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것은 약속 있는 첫째 명령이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첫째 명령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 기록에 그들은 곧 모든 불의와 음행과 사악함과 탐욕과 악의로 가득하며 시기와 살인과 논쟁과 속임수와 적개심으로 가득하고 수군수군하는 자요, 뒤에는 할뜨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요, 업신 여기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한 이들을 꾸미는 자요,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자요. 그들이 이런 이들을 행하는 자들은 죽어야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고도 같은 이들을 행할 뿐 아니라 그런 이들을 행하는 자들은 기뻐하니라. 저는 이 말씀 앞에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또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회개해야 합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너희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합니다. 또 말하기를 그런즉 너희는 회개하고 회심하라. 그러면 새롭게 하는 때가 주의 앞으로부터 이를 때에 너희 죄들이 말소될 것이요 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회개를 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같이 무자전 때를 눈감아 주셨으나 이제는 모든 곳에서 모든 사람에게 회개하라고 명령하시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그러나 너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그와 같이 멸망하리라. 회개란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나의 죄를 돌이키는 것입니다. 마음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이키십시오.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합니다. 둘째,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으면 됩니다. 성경 기록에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당당히 제시하시느니라. 저와 여러분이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셨습니다. 또 성경 기록에 내가 또한 받은 것을 무엇보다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그것은 곧 성경 기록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죽으시고 묻히셨다가 성경 기록대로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시고, 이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죄는 제가 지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 때문에 저를 대신하셔서 지옥에 가셨고 성경 기록대로 셋째 날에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자, 이제 결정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원한 생명이 있는 천국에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 지옥을 가든지 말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러분이 지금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구원자로 마음에 받아들이면 여러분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믿는 것이 그것이 전부입니다. 하나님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라고 명하셨습니다. 내가 믿는 자라면 구원을 받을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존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셔서 영원한 생명인 천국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